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이십이일 수요일 JCN 모닝뉴스입니다. 울산 지역 부동산 시장이 극심한 거래 절벽 상태에 빠진 가운데 아파트값 상승세는 점점 확대되고 있습니다. 지역 재개발과 개발 호재 소식 등이 잇따라 전해지면서 집값 상승세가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현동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달 울산의 주택 종합 매매 가격은 영 점 칠칠 퍼센트 상승해 전달 영 점 칠이 퍼센트보다 상승폭을 키웠습니다. 이는 최근 육 개월 중 가장 큰 상승률로 특히 남구와 북구가 영 점 구육 퍼센트의 상승률을 기록하며 가장 크게 올랐습니다. 남구의 경우 재개발 사업이 활발하게 진행 중인 신정 야음동 일대를 중심으로 상승세가 두드러졌습니다. 실제 남구 문수로 이 차 아이파크 일 단지의 경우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가 지난달 말 십이억의 거래가 이뤄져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전용 면적 백육십팔 제곱미터인 문수로 아이파크 일 단지는 십오억으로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유월에 같은 평형대가 칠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됐던 만큼 일 년 사이 두 배 가까이 상승한 겁니다.
남구 같은 경우에는 대장 아파트를 중심으로 해서 꾸준히 개발 호재도 있고 또 선호하는 이런 지역이다 보니까 어, 중구나 뭐 다른 지역보다는 거래는 좀 한산하게 이루어지긴 하지만 매도 호가는 계속 오르고 최고가도 계속해서 갱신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북구는 최근 의료원 부지 선정과 송정역 연장 운영, 환승센터 조성 등의 소식이 전해지면서 거래량이 늘고 있습니다. 지난 오월 네 건이었던 송정 반도 유보라 아이비파크가 칠월에는 열한 건, 팔월에는 열두 건의 매매 계약이 진행됐습니다. 반면 잇따르는 울산권 개발 호재에서 빠진 중구의 경우 영 점 삼 퍼센트 상승하는 데 그쳤습니다. 칠월에 이어 두 달 연속 울산 다섯 개 구군에서 가장 낮은 상승폭을 보였습니다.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인상과 금융당국의 대출 규제에도 개발 호재가 있는 지역을 중심으로 집값이 잡히지 않고 있습니다. JCN 뉴스 이현동입니다.
지난해 새 임대차법 도입 이후 시작된 울산 지역 전월세 가뭄 현상이 장기화하는 모습입니다. 한국부동산원 전월세 수급 동향에 따르면 칠월 울산 지역 전세 수급 지수는 백십육 점 칠, 월세 수급 지수는 백육 점 일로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전세 수급 지수는 전달 대비 오 점 구 포인트 증가했고 월세 수급 지수도 전달 대비 이 점 오 포인트 증가해 지난해 십일월 이후 구 개월 넘게 기준 백을 웃돌고 있습니다.
부동산 업계는 새 임대차법 시행 이후 갱신 거래가 늘면서 전세 매물이 크게 줄었다며 올해에 이어 내년에도 울산 지역 내 입주 물량이 적은 만큼 공급 위축에 따른 전세난 심화가 우려된다고 말했습니다. 최근 일 년 사이 울산 지역 내 예금은행 열 곳 중 한 곳이 문을 닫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금융감독원 금융통계정보 시스템에 따르면 올해 삼월 기준 울산 지역 예금은행은 전체 백삼십육 개로 지난해 같은 달 대비 팔 점 칠 퍼센트, 열세 개 감소했습니다. 또 삼월 기준 지방은행 점포는 전체 마흔세 개로 지난해 같은 달 대비 일곱 개 점포가 줄었습니다. 특히 지역 내 가장 많은 점포수를 보유하고 있는 경남은행의 경우 이 기간 동안 지점 네 곳과 출장소 두 곳이 줄어 서른한 개 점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과 에스케이에너지가 개발하는 탄소 포집 저장 기술 사업이 울산 씨엘엑스와 동해가스전에 적용됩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과 에스케이에너지는 대기 중과 산업공정에서 발생하는 이산화탄소를 모아 지하층에 저장하는 씨씨에스 기술을 선제적으로 확보해 공정에 적용하는 등 본격적인 씨씨에스 사업에 나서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이천이십오 년부터 동해가스전에 연간 사십만 톤의 이산화탄소를 모아 저장하는 것을 목표로 국책과제를 진행하고 있으며 울산 씨엘엑스의 수소 플랜트에 적용하는 등 씨씨에스 기술을 울산 씨엘엑스 내 이산화탄소 발생이 많은 공정에 점차적으로 확대 적용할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일 년 육 개월가량 일하다가 실직한 것처럼 속여 실업급여 천만 원가량을 타낸 사십 대에게 벌금형이 선고됐습니다. 울산지법 형사 육 단독 김도영 판사는 고용보험법 위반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A씨에게 벌금 이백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일한 사실이 없는데도 마치 모 공사 현장에서 이천십팔 년 유월부터 이천십구 년 말까지 일한 것처럼 속여 실업급여 총 천만 원가량을 부정으로 받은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재판부는 A씨가 부정수급액을 모두 반환한 점을 참작했다고 선고 이유를 밝혔습니다. 민족 최대 명절 추석을 맞아 노옥희 교육감과 오 개국은 단체장 또 울산상의 회장이 명절 인사를 보내왔습니다. 차례대로 들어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육감 노옥희입니다. 코로나로 힘든 가운데도 시간은 흘러 어느덧 추석입니다. 우리 교육청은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명절이 끝나도 전면 등교가 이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때일수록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다 보면 언젠가는 이 어려움도 끝날 것이라는 희망을 가졌으면 합니다. 그동안 우리 교육청에 보내주신 응원에 감사드리며 건강하고 안전한 추석 명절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상공인 여러분, 울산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족 최대 명절 추석입니다. 코로나십구로 모두가 어려운 시기지만 우리 곁의 소중한 가족과 이웃을 생각하며 몸은 떨어져 있어도 마음만은 가까워지는 추석 연휴 되시길 바랍니다. 울산 경제도 한가위의 보름달처럼 풍성해지길 바라며 가정의 건강과 화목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민족 최대의 명절 추석입니다. 코로나십구로 힘든 시기지만 몸은 멀어도 마음만은 가까운 행복한 추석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태풍 오마이스로 침수 피해를 입은 태화시장 등 피해 상인들과 주민 여러분들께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중구는 울산시와 함께 대책 마련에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주민 여러분들께서도 추석 준비를 통해 피해 상인들에게 힘을 보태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가족과 이웃 간 서로를 격려하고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정다운 명절이 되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동욱 남구청장입니다. 풍요로운 결실의 계절 추석입니다. 올해는 여러 가지 사정으로 정다운 가족과 친지들을 직접 만나는 일이 쉽지 않습니다만, 그럴수록 소중한 분들과의 안부를 묻고 정을 나누면서 마음 풍성하고 여유가 넘치는 한가위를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밤하늘을 환하게 비추는 한가위 보름달처럼 코로나십구라는 어두움도 언젠가는 물러갈 것이라는 희망을 잃지 않는 추석 명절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저도 여러분께 힘이 되는 그러한 일들을 찾아서 늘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얼마나 힘든 나날을 보내고 계십니까? 우리 지역의 조선산업에도 좋은 소식이 들려오고 있고 또 손님들도 많이 찾아와서 지역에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한가위 명절 잘 지내시고 코로나 잘 극복해서 내년에 환한 얼굴로 보고 싶은 얼굴 봐시면 좋겠습니다. 주민 여러분 힘내십시오. 감사합니다.
풍성한 한가위지만 코로나십구 탓에 올해도 가벼운 안부 인사로 서로의 마음만 전해야 할 것 같습니다. 수확과 결실의 한가위입니다. 우리 북구도 풍성한 결실을 거둘 수 있도록 민선 칠 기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이번 추석 명절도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개인 방역 수칙과 거리두기 준수를 부탁드리며 명절 연휴 편안하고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십삼만 울주군민 여러분, 그리고 울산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울주군수 이선호입니다. 우리 민족의 최대 명절 한가위가 다가왔습니다. 추석에는 반가운 얼굴을 만나야 하지만 코로나 때문에 이번에도 자유롭지 않습니다. 일상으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거리두기가 필수입니다. 조금만 더 힘을 내어주시기 바랍니다. 울주군도 코로나 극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내년 추석에는 얼굴을 마주보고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울산시는 학생들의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 오는 시월부터 십일월 말까지 이천이십일 년 펀펀 에너지 스쿨을 운영합니다. 한국에너지공단 부산울산지역본부와 공동 주관하고 시교육청이 후원하는 이번 교육은 신재생에너지 동영상 시청, 파워포인트를 활용한 이론 수업, 태양광 자동차 꾸러미 제작, 수소 전기차 소개와 시승 등으로 진행됩니다. 펀펀 에너지 스쿨은 이천십사 년부터 지난해까지 전체 이백칠십오 개 학교에 팔천여 명이 참여하는 등 학생들로부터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울산시교육청이 특성화고에 대한 중학생들의 관심을 유도하고 직업교육 과정에 대한 이해를 높이기 위해 홍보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홍보 영상은 특성화고의 특색 있는 학과인 반려동물학과, 군사경영학과, 관광경영과, 공간정보과 등을 위주로 실제 교육과정과 취업 성공 사례를 담았습니다. 이번에 제작된 홍보 영상은 학생들의 눈높이에 맞춰 편당 오 분가량의 전체 다섯 편으로 구성했으며 해당 영상은 울산교육청 공식 유튜브 계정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국내 연구진이 인공 단백질 고분자를 세포 안에서 만들어서 암세포를 죽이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유니스트는 유자형 곽상규 교수팀이 영남대학교 진준호 교수팀과 협력해 암세포의 미토콘드리아 내부에서 스스로 결합하는 단일 분자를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연구팀은 이번에 개발한 방법은 세포 내에서 단백질 모방 물질을 생성시켜 세포의 운명을 조절하는 방식으로 암 치료뿐만 아니라 다양한 질병 치료제 개발로 이어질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연구 결과는 국제학술지인 에이씨에스 나노에 구월 삼일자로 게재됐습니다. 울산시와 문화재단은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예술계의 생활안정 지원을 위해 울산형 코로나십구 극복 문화 플러스 공모를 추진합니다. 이번 공모는 민생 안정과 지역 경기 회복을 최우선으로 문화예술인 생활안전 긴급재난지원금 사억 원과 온라인 문화예술활동 지원 삼억 원 등 모두 칠억 원이 지원됩니다. 신청 기간은 오는 이십칠일부터 다음 달 팔일까지로 울산문화재단 누리집을 통해 온라인으로 신청 가능합니다. JCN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